어느 날 식당에 갔습니다. 종업원이 수십 명의 주문을 메모 한 장 없이 완벽하게 외워서 서빙을 하더군요. 그런데 신기한 건 계산이 끝나자마자 그 종업원은 당신이 뭘 먹었는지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대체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한 이유, 그리고 넷플릭스를 보다가 딱 한 편만 더를 외치며 밤을 새우는 이유, 심지어 헤어진 연인을 잊지 못해 괴로워하는 이유까지, 이 모든 현상의 뒤에는 우리 뇌를 조종하는 아주 강력하고도 치명적인 심리 법칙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자이가르닉 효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단순히 지식을 얻는 걸 넘어 타인의 심리를 쥐락펴락하고 비즈니스에서 고객의 지갑을 열게 만드는 설계자의 눈을 갖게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의 뇌 속에 열린 고리를 하나 만들어 보죠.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1920년대 독일 베를린의 한 분주한 식당. 러시아 출신의 젊은 심리학자 블루마 자이가르닉은 동료들과 식사를 하던 중 기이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웨이터들이 수많은 주문 내용을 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해 정확한 테이블에 음식을 배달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끝낸 자이가르닉이 웨이터에게 방금 우리가 뭘 먹었는지 물어보자 웨이터는 당황하며 대답합니다.
글쎄요, 기억이 안 나는데요.
방금 전까지 그토록 명확하던 기억이 계산서에 도장이 찍히는 순간 마치 포맷된 하드디스크처럼 증발해버린 겁니다. 자이가르닉은 여기서 소름 끼치는 가설 하나를 세웁니다. 인간의 뇌는 완성된 일보다 미완성된 일을 훨씬 더 잘 기억하도록 설계된 게 아닐까? 그녀는 곧바로 실험에 착수합니다. 사람들에게 퍼즐 맞추기, 구슬 꿰기 같은 20가지 과제를 주었죠. 그리고 절반은 끝까지 하게 놔두고 나머지 절반은 도중에 강제로 중단시켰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중단된 과제를 완료된 과제보다 90% 이상 더 정확하게 기억해냈습니다. 왜일까요? 심리학적으로 우리는 어떤 일을 시작하면 뇌 속에 일종의 인지적 긴장 상태가 형성됩니다. 이걸 심리학자 쿠르트 레빈은 준욕구라고 불렀죠. 이 긴장은 그 일이 끝날 때까지 해소되지 않고 우리 뇌리를 맴돕니다. 쉽게 말해 뇌 속에 열린 탭이 하나 떠 있는 상태인 거죠. 자, 이제 이 심리학이 어떻게 우리 현실에서 돈으로 치환되는지 살펴볼까요? 마케팅 천재들은 이미 이 효과를 여러분의 무의식에 심어두었습니다. 영국의 유통 공룡 테스코가 내놓은 영리한 도발을 보시죠. 2024년 테스코는 옥외 광고를 하나 내놓습니다. 파란 점선 5개 아래에 테스코라는 이름 대신 토마토, 계란, 딸기 같은 음식 이미지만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사람들은 길을 걷다 이 광고를 보고 멈칫합니다. 저게 뭐지? 그러다 뇌가 자동으로 작동하죠. 아, 테스코구나. 우리 뇌는 미완성된 정보를 보면 본능적으로 채우려 합니다. 이걸 생산 효과라고 하는데 스스로 답을 찾아낸 정보는 그냥 주입된 정보보다 훨씬 강렬하게 기억에 남습니다. 맥도날드와 애플의 밀당도 비슷합니다. 맥도날드는 고속도로 광고판에 그 유명한 황금색 아치 로고를 다 보여주지 않습니다. 끝부분만 살짝 잘라서 보여주죠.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그게 맥도날드라는 걸요. 애플은 또 어떤가요? 신제품 발표 전 캘리포니아 스트리밍 같은 짧고 모호한 문구만 던집니다. 이게 다 자이가르닉 효과입니다. 정보를 다 주지 않고 일부러 구멍을 내는 것. 시청자는 그 구멍을 메우고 싶어 안달이 나고, 그 과정에서 브랜드는 여러분의 뇌 속에 깊숙이 각인됩니다. 여기서 잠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사용하시는 앱들 중에 진행률 바 보신 적 있죠? 프로필 85% 완료, 나머지 15%를 채우고 전문가가 되어보세요. 이 메시지를 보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왠지 모를 찝찝함, 빨리 100%를 채우고 싶은 욕구가 샘솟지 않나요? 링크드인이나 듀오링고 같은 플랫폼들이 이 기법을 기가 막히게 사용합니다. 사실 그 15%를 안 채운다고 해서 지구가 멸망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자이가르닉 효과로 인해 우리 뇌에는 인지적 부채가 쌓입니다. 거의 다 왔는데 라는 생각은 도파민을 자극하고 결국 우리는 그 지루한 정보 입력을 완료하게 됩니다. 이것이 UX 설계자들이 우리를 앱에 묶어두는 방식입니다. 자, 이제 자이가르닉 효과의 끝판왕 컨텐츠의 늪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넷플릭스 드라마를 한번 시작하면 끊지 못할까요? 정답은 클리프행어입니다. 주인공이 절벽 끝에 매달린 채 에피소드가 끝나는 연출이죠. 가장 중요한 갈등이 해소되지 않은 상태에서 화면이 암전되면 우리 뇌의 전대상 피질은 비명을 지릅니다.
야, 결론이 뭐야? 아직 안 끝났잖아.
넷플릭스는 여기에 사악한 기술을 하나 더 얹었습니다. 바로 5초 자동 재생입니다. 자이가르닉 효과로 미완성된 스토리에 대한 심리적 갈증을 극대화하고 자동 재생으로 결말을 확인하러 가기 위한 노력을 0으로 만드는 거죠. 결과는 여러분의 밤샘입니다. 틱톡이나 유튜브 쇼츠도 마찬가지예요. 크리에이터들이 반전은 마지막에 공개합니다. 혹은 댓글창에 2부 링크 확인하세요 라고 하는 것. 이게 다 여러분의 뇌에 열린 고리를 걸어두는 전략입니다. 이 고리가 닫히기 전까지 여러분은 그 앱을 끌 수 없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 뇌는 이렇게 미완성된 것에 집착하도록 진화했을까요? 뇌과학적으로 보면 이건 생존의 문제입니다. 우리 뇌의 전전두엽 피질은 작업 기억을 담당합니다. 어떤 과제를 시작하면 뇌는 그 정보를 활성 상태로 유지합니다. 마치 컴퓨터의 램에 프로그램을 띄워놓는 것과 같죠. 문제는 이 프로그램이 종료되지 않으면 뇌의 에너지를 계속 갉아먹는다는 겁니다. 전대상 피질은 이 미완료 상태를 충돌 혹은 오류로 감지하고 우리에게 불편한 긴장감을 보냅니다.
빨리 끝내. 그래야 에너지를 아끼지.
이때 우리가 마침내 결말을 보거나 일을 끝내면 뇌는 보상으로 도파민을 쏴줍니다. 그 짜릿한 후련함, 숙제를 끝냈을 때의 쾌감이 바로 그것입니다. 즉, 우리는 뇌의 긴장을 해소하고 도파민 보상을 받기 위해 미친 듯이 결말을 쫓는 존재인 셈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2025년에 발표된 최신 심리학 메타 분석 연구에 따르면 미완성된 과제를 무조건 더 잘 기억한다는 자이가르닉의 주장이 현대 실험에서는 재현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니, 지금까지 했던 얘기가 다 가짜란 거야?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연구의 핵심은 이겁니다. 단순히 중단한다고 기억에 남는 게 아니라 그 일을 끝내고 싶다는 강력한 동기가 있을 때만 자이가르닉 효과가 발현된다는 거죠. 즉, 여러분이 관심도 없는 과제를 중단하면 뇌는 그냥 하고 잊어버립니다.
에라이 모르겠다.
하지만 오브시안키나 효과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건 중단된 일을 다시 재개하려는 본능적인 경향을 말합니다. 결국 마케팅이나 컨텐츠에서 성공하려면 단순히 끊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청자가 "이건 내 문제야. 난 저 답이 꼭 필요해" 라고 느끼게 만드는 훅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강력한 심리 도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훅, 질문, 지연, 해결의 4단계 공식을 기억하세요. 첫째, 훅입니다. 상대방의 세계관을 흔드는 강렬한 사실을 제시하세요. 둘째, 질문 혹은 미완의 제시입니다. 핵심 정보를 바로 주지 말고 질문으로 남겨두세요. 그 비결은 의외로 여러분의 지갑 속에 있습니다. 셋째, 지연입니다. 본론에서 관련 정보를 풀며 긴장감을 유지하세요. 자, 그 비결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이것부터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때 상대의 뇌는 정보를 받으려 풀가동됩니다. 넷째, 해결입니다. 마지막에 명쾌한 답을 주어 긴장을 해소하고 만족감을 선사하세요. 이 구조는 비즈니스 메일, 유튜브 대본, 심지어 연애할 때의 대화에서도 마법 같은 효과를 발휘합니다. 오늘 우리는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거대한 심리적 엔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누군가는 이 효과를 이용해 사람들을 중독시키고 돈을 벌지만 누군가는 자신의 생산성을 높이는 도구로 사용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끝내지 못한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팁을 하나 드릴게요. 구체적인 계획만 세워도 자이가르닉 효과는 사라집니다. 내일 오전 10시에 이 일을 끝내겠다 라고 적는 순간 우리 뇌는 그 일을 잠정적 완료로 인식하고 긴장을 풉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미완성의 과제는 무엇인가요? 혹시 그 찝찝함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일을 놓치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뇌 속에 기분 좋은 열린 고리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들려주세요. 오늘의 통찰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깊이 있는 스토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오늘 무엇을 끝내기로 결정했나요?